자, 그러니까 이제 후임자로 아볼로 어, 목사님이 오셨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 그냥 사람이 뭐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누구처럼 생겼냐면 볼품이 없어. 그냥 그렇게 뭐 배도 볼록 나오고 머리도 그냥 대머리고 뭐 그렇게 볼품이 없는데, 아볼로는 키도 훤칠하네. 인물도 잘해. 인물도 잘났어. 이 사도 바울은 언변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말이 막 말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야. 자, 그런데 아볼로는 말도 잘해. 웅변술이 뛰어나. 아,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확실히 고린, 예, 이 고린도 교회가 확실히 쫙 갈라지는 거예요. 바울파가 생기고 아볼로파가 생긴다 이 말이에요. 바울파는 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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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언, 방언, 방언. 그러면서 자기는 은사가 있고 방언을 잘하고 그러면서, 그러면 뭘 무시하겠어? 누굴 무시하겠어? 아볼로 목사님은 은사도 없지, 방언도 안 하는 것 같지. 그러니까 이제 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해하셔요? 무슨 소리인지? 무시하. 그래서 이 아볼로가 목회하다가 견디지 못하고 그때 당시 이제 사도 바울이 어디에 있었느냐면 에베소에 있었다. 이 말. 에베소에서 막 이렇게 한 이 년, 이 년 육 개월 정도 목회하고 있을 때 아볼로가 그냥 에이 이참에 그냥 내 사도 바울한테 가서 성경이라도 좀 배울까 해서 에베소로 왔어. 에베소로 아볼로가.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담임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어? 어떤 사람들은 에베소에 와가지고 막 아볼로 데리러 가려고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보셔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바울파라고 하는 사람들, 바울파라고 하는 사람들 보십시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은혜 받았죠. 은혜 받았지. 그 영향을 받아서 은사 받았지. 으싸 으싸 막 은사 받았죠. 그래서 막 사도 바울이 없으니까 얼마나 무질서하겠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없는데 얼마나 무질서하고서 무질서 속에서 은사를 사용하니까 아무도 이거를 제재하거나 절제시키거나 어떤 그걸 이 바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아볼로는 막 무시해버리고. 그러니까 방언도 막 하나님 앞에 방언 기도는, 기도의 방언은 하나님과 자기와 관계 속에서 둘만, 하나님과 나와만 하는 건데 내 덕을 위해서 막 사람들이 앞에 나와가지고 랄라칼라발라 사페케바 하면서 방언하니 이게 무질서잖아. 무질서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편지 들을 때, 야, 니들 잘 들어. 예언하는 자는, 니들이 성령의 역사 속에서 예언한다고 할 때 그 예언하는 자는 반드시 누구의 제재를 받아야 되는지 알아?
말씀을 가르치는 예언자의 제재를 받아야 돼 하면서 아볼로의 이 목회자의 제재를, 이 말씀의 제재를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질서를 이렇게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듣고 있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다. 누가 은혜를 더 많이 받은 것 같아? 누가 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 성령을 통해서 은사가 나타나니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죠? 예? 성령을 통해서 기도 열심히 하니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지? 그런데 이들이 빠진 죄가 뭐야? 남 정죄하고 자빠졌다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잘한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게 아니요. 신앙생활 잘하기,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뭘 이겨야 되느냐? 죄를 이겨야 되고 남 정죄하지 말아야 되고, 여러분 내 죄는 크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죄는 아주 우리는 이, 이 사랑으로 용서해 줄 줄 알아요. 그런데 이들 봐봐, 이들 은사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활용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듣고 있어요? 왜 우리 오늘 전우기 성도님은 이렇게 안, 안 못 나오셨대요? 예? 예? 나온대요? 예? 일하고 있어요? 예? 통역 좀 해줘 보세요. 왜 안 나오셨어요? 일하고 계시다고? 자, 여러분 절대 은혜 많이 받았다고 남 정죄하지 마세요. 성경 많이 한다고 남 정죄하지 마. 이게 얼마나 무서운 큰 죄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 여기 빌라도에게 죽은 갈릴리 사람과 모든 갈릴리 사람을 비교해 볼 때 모든 갈릴리 사람들은 죄가 없고, 어? 여기 몇몇의 갈릴리 사람만 죄가 큰 줄 알아? 아니요. 회개치 않으면 모든 갈릴리 사람들도 회개하지 않은 죄값으로 지옥 가는 거야. 여러분 제발 남 정죄하는 의식이 우리 속에서 아주 세상 말로 말하면 오한마로, 오한마로, 오한마로 유리병을 깨뜨리듯이 막 팍 깨뜨려 버리고 내게서 남 정죄하는 그런 버르장머리. 누가 심하냐? 은혜 많이 받았다는 사람. 은혜 많이 받아야 돼요. 중요한 게 뭐냐? 관리가 중요한 거야. 은혜 많이 받아야 돼요. 근데 뭐가 중요해요? 관리가 중요하다니. 겸손함 속에 관리해야 돼. 겸손함 속에 관리해야 된다니요. 그래서 여러분 일 열심히 하는 거 좋아. 근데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자신을 관리해야 돼. 은사 받은 거 중요해요. 더 중요한 게 뭐냐? 관리해야 돼. 뭘로? 겸손함으로 관리해야 돼. 그래서 어떤 때는 열심히 할 때 보면, 열심히 할 때 보면 위험할 때가 있어. 무슨 말인지 자기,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딱 올라오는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관리를 잘 합시다.
관리를 잘. 그래서 내 마음속에 절대 마음이 들뜨거나 마음이 업이 마음이 마음이 딱 들뜨면 안 돼. 마음이 내 자신의 마음이 좀 높아지면 절대 안 돼. 이걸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요즘에 예민숙 집사님은 뭔가 혹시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조금 들뜨는 그런 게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잘 좀 다스리셔요. 그러면 자, 보셔요. 정말 우리 이거 다스리지 못, 왜 눈, 눈을 피하고 계십니까? 정은희 권사님. 에? 과일 봤다고? 아니, 이 대목에서 설교를 들어야지 과일을 왜 봐요 도대체가. 에? 도대체가. 그럼 설교 안 할 테니까 계속 쳐다보긴 하시. 그 왜 그 만화에 보면 호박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풀란에 있죠. 꼭 개가 찍어. 에? 만화 알아요? 그 만화, 유연아 그 만화 알아? 호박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풀란에 있잖아, 머리에 위에 위에. 자, 여러분 참 그러니까 우리 이, 이 예수 믿는 신앙인들이 참 신앙생활 참 좋아요. 열심히 하는 거 진짜 열심히 해야 돼. 그리고 은사도 받아야 돼요. 성령도 충만해야 돼. 능력도 있어야 돼. 여러분, 그런데 열심히 있고 은사가 있고 성령 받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다 항상 내 자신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내 자신을 관리하려면 다른 사람 보면 정죄에 빠져. 이 바리새인들처럼 간음한 여자를 정죄하듯이 정죄에 빠진다 이 말. 누구를 봐야 돼요? 나를 봐야 돼. 누구를 봐야 돼? 절대 내 자신을 봐야 돼. 그러지 않을 때, 그러지 않을 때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를 책망하지 않았어요. 왜? 왜 책망하지 않았지? 자기 자신의 죄를 알아. 자기, 자기 자신의 죄를 인정한다니까 책망하지 않았어. 근데 누구를 책망했어요? 남 정죄하는. 자기는 옳다 이 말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드러난 죄가 없다니까 그 속에 죄가 가득하지. 예? 두엄처럼 썩은 퇴비장처럼 그 죄가 썩은 것이 가득한데 그 죄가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자기 자신도 죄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숨기고 숨기고 나중에 결국은 양심이 화인 맞아서 남 정죄하는 것을 상당히 선생된 자 입장에서 옳은 줄 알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열심히 할수록 그렇다고 열심히 또 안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열심히 할수록 쫙 겸손해야 돼. 열심히 할수록 겸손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열심히 할수록 우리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의 죄를 경중을 따지지 맙시다. 절대 경중을 따지지 마세요. 그래서 보세요. 여기 가인을 보십시다. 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실패, 가인이 제사를 실패할 때 이 속이 마음이 울그락불그락거려. 왜? 아, 시기 질투 속에서 참 이놈의 시기 질투 속에서 가인이 아벨을 바라볼 때 죽이고 싶은 마음이 막 들끓는다 이 말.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너 네 속에 죄가 있어. 너 안색이 변하는 이유가 뭐요? 네 속에 있는 죄를 다스려라. 네 속에 있는 죄를 다스려. 근데 결국 가인은 죄를 다스렸어, 못 다스렸어요? 다스렸어, 못 다스렸어? 못 다스렸으니까 아우 아벨을 돌로 쳐 죽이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남, 이 가인은 누구를 봤어? 자기를 봤어? 아벨을 봤어? 아, 아벨 누구를 봤어요? 자기 속에 있는 죄를 봐야 되는데 아벨을 보고 시기 질투하는 거예요. 아벨을 보고. 만약에 가인이 자기 속에 있는 죄를 봤더라면 다스렸을 텐데, 자기 속에 있는 죄를 봤다면 다스렸을 텐데, 자기 속에 있는 죄를 보지 못하니까 다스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남 죄 보려고 하지 마시고 남 죄 절대 정죄하지 마셔요. 누구 죄 봐야 돼? 내 죄를 봐야 내가 내 죄를 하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다스릴 수 있고, 내가 내 죄를 봐야 기도함으로 이 죄를 예수의 피로 회개, 회개하면서 성령 역사심 속에서 그 죄가 다시는 내게서 올라오지 못하도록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뭘 봐야 돼요? 내 죄를 봐야 돼. 뭘 봐야 돼요? 내 죄를 봐야 돼. 내 죄를 봐야 된다니. 자, 보셔요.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참 요 말을 해주고 싶은데 말을 못 해줘. 왜? 워낙 똑똑해. 워낙 잘났어. 그리고 얘기해주면 막 뭐라고 말할까? 막 뭐라고 말할까? 어? 이제 받아들이지를 않아. 받아들이지를. 그러면 말을 못 해주는 거예요. 말을 못 해줄 때, 말을 못 해줄 때 자기가 계속 잘난 줄 알아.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조금만 얘기해줘도 아, 이제 깨달았겠구나 하는 사람은 이게 말할 때 깨달으면 얼마나 자기에게 큰 유익이 되겠습니까? 할렐루야. 근데 우리 예민석 집사님에게 좀 마음에 들뜨는 게 없느냐고 물어보는 이유가, 있죠. 예, 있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물어봤으면 있, 있는 이게 또 이것도 아, 나는 이렇게 들을 만한 귀가 있어? 또 이것도 교만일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예? 항상 부끄럽지 않죠? 부끄러워야죠. 아니, 죄가 드러났는데 부끄러워야지. 부끄러워야죠. 부끄러워야죠. 그런데 부끄러운 걸 부끄러운 걸 알려준 사람을 공격하느냐? 안 부끄러우면 아, 그냥 그, 그럴 수도 있지 뭘 그거 뭐 나 이거 알아, 인정해, 괜찮아. 안 부끄러우면 그런 거예요. 부끄러우면 아 이렇게 나오는데 부끄러워 안 부끄러워요? 안, 안 부끄럽다는 건 뭐예요? 그러면 금방 변덕이요? 카멜레온이요? 여러분, 그래 정말 우리는 들을 귀가 있어야 돼. 요 가인은 자기 죄를 보지 못하는, 그리고 자기 죄도 못 보지, 들을 귀도 없지. 이거 어디다 써먹겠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쫓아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들을 귀도 없지, 자기 죄, 자기 자신의 죄도 못 보지, 들을 귀도 없지, 이거 어디다 써먹겠어? 하나님 앞에 전혀 가치가 없어. 아까 여기 바리새인과 간음한 여자, 하나님 앞에 누가 누가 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게 누굽니까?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자가 누구요? 바리새인이요. 하나님 앞에 쓸모있는 자가 누굽니까? 간음한 여자라 이 말이에요. 왜? 간음한 여자는 예수의 피의 공로가 필요한 여자예요. 바리새인은 예수의 피의 공로도 필요 없고 교훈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인정해 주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내쫓아버리는 거지. 그냥 지옥으로 내쫓아버리는 거지. 그러나 간음한 여자는 뭐가 필요해? 예수의 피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 이 말. 예수님이 인정해 주신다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으려면 난 정죄하려고 하지 말고 내 죄를 인정하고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죄를 다스릴 줄 아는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셔요. 이 중풍병자가, 성경에 중풍병자가 나와요. 이 중풍병자. 중풍병자가 꼼짝달싹 못하니까 침상체로 친구들이, 주변에 이제 동네 사람들이 이제 침상체로 들고 와서 이제 들어가려고, 예수님이 계신 장소에 들어가려고 봤더니 들어갈 수가 없어. 사람들이 빽빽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지붕으로 올라가 봤더니 아, 여기로 내리면 되겠다 해서 이제 구주가, 침상을 내릴 수 있는 구주가 되었으니까 내리겠죠, 그죠? 자, 그래서 침상체 그대로 내렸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먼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거기 모여있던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 수근수근해댑니다. 아니, 지가 뭔데 남의 죄를 사해 주어? 지가 뭔데 남의 죄를 사해 주어? 지가 뭔데? 정신 차려서 설교 들으시오. 딴 생각하지 말고. 지가 뭔데? 어? 딴 생각해. 이건 한마디 웃자고 한 거야. 이거는 잘 들으라고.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야, 네 죄를 사해 줬느니라 이 말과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이 말과 네, 너 일어나 걸어라 이 말과 어떤 것이 더 능력이 있을까요? 어떤 것이 더 능력이 있어? 예? 죄 사하는 것이 더 능력이 있어요? 침상을 들고 걸어갈 만큼 질병에서 치료받은 게 더 능력이 있어요? 예? 죄 사하는 것이 더 능력이 있죠. 죄 사하는 권세가 더 큰 능력이야. 그럼 여러분 잘 보셔요. 우리의 최고의 능력은 죄에서 구원받은 거야. 여러분, 여러분이 죄에서 구원받았다면 이미 능력이 임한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병을 못 고쳤다고 해보십시오. 아, 나는 왜 이렇게 능력이 없는지 모르겠네? 아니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죄 사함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에? 자, 그러면 보십시다. 여기 큰 게 뭐냐? 여기 네 죄 사함 받았는 이게 훨씬 크기 때문에 그 안에 모두 들어있느냐? 치료의 역사도 들어있다 이 말. 네가 죄 사함을 받았다면 치료의 역사도 들어있어. 네 중풍병이 죄에서 왔기 때문에 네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순간에 죄를 사함받는 순간에 침상도 들고 갈 수 있는 건강도 회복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병을 다뤄줘야 돼요? 죄를 다뤄줘야 돼요? 당연히 죄를 다뤄줘야지. 병을 다뤄줘야 돼요? 죄를 다뤄줘야 돼요? 당연히 죄를 다뤄줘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머리가, 머리를 다쳤다. 아, 내가 혹시 머리로 범한 죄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찾아봐야 돼. 예? 내가 죄가 있든 없든 찾아봐. 찾아봐서 조금이라도 내가 생각으로 범한 죄가 있거든 하나님 앞에 빨리 회개해서 막힌 죄의 담을 헐어버리는 영적인 습관을 길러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팔을 다쳤다. 멀쩡한데 팔을 다쳤다. 그냥 내가 잘못 이렇게 한번 기지개 피다가 잘못 그냥 근육이 잠깐 뻑적지근한 거 그런 거 말고, 에? 그러면 아, 내가 혹시 팔로 이 범죄한 것이냐? 이것이 전부 나를, 내 죄를 하나님 앞에 맡긴 죄를 영적으로 진단하는 영적인 습관이라 이 말이에요. 이런 습관, 이런 뭐가, 이런 연습이 필요한 거야. 그럴 때 얼마나 자기 죄를 크게 여기겠으며. 근데 보셔요. 예를 들어서 자기는 지금 뭔가 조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로 말미암아 건강하지도 않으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건강하지 않은 것이 죄 때문에 왔다고 해보십시다. 근데 자기 자신은 하나님 이제 죄로 말미암아 건강하지도 않으면서 예를 들어서 팔 다친 사람 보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저렇게 팔, 팔이 저 부러졌겠어? 듣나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하고 있는 거요? 그러니까 보십시다. 이런 이게 전부 자기 죄는 보지 못하고 남만 보는 정죄의식. 여러분 미안한 말이지만 기독교인 아니에요. 기독교인은 기독교인의 색깔이 나타나야 되고. 명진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응? 어, 안 좋아. 기독교인은 기독교인 모양이 있어야 되고 기독교인 모습이 있어야 진짜 기독교인이지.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진짜 기독교인다운 삶을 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죄에서 자유해야 돼요. 죄에서 자유하려면 남 죄 보지 마. 설교, 여러분 죄를 진단하고 죄를 발견하는 설교 듣고 남 죄 보지 마세요. 내 죄를 봐야 돼. 내 죄를 봐야 돼요. 내 죄를 봐야 돼. 내 죄를 봐야 돼. 절대 남 죄 보지 말고 남 절대 정죄하지 말아야 예수님께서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서 우리가 죄에서 나올 수 있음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죄를 인정할 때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큰 축복입니다. 믿음 안에서 꼭 죄에서 자유하기를 바라고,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읽지 말고 예수님이 누구를 책망했는가? 사람의 기준 속에서 의로운 바리새인을 책망했구나. 사람의 기준 속에서 정말로 어? 바리새인을 정말 예수님이 책망하셨다. 이 말. 바리새인을 예수님이 책망하셨다니까. 정신 바짝 차려서 오늘 한날 예수님이 내 죄 해결해 주셨어. 그냥 그건 지식이야. 그러나 내 죄를 찾아내고 내 죄를 발견해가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예수의 피의 공로가 필요합니다. 이 사람의 신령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임을 인정하시면서 오늘 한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최상의 영광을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 죄는 경중 없이 사망입니다. 갈릴리 사람 중에 어떤 사람들이 저희들이 죄가 더 중하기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회개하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더 죄가 큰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싹 다 멸망한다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매 저희들 신앙생활 예수 안에서 잘할 수 있도록, 죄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 축복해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 축복해 주셔서 남의 죄 들추어내고 남의 죄 정죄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죄를 발견하고 내 죄를 정죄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생명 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하지 않도록 죄에서 자유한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바리새인처럼 남 정죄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우리는 내 자신의 죄를 크게 여겨 하나님 앞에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크게 여겨 하나님 앞에 죄 사함 받아 신령한 죄에서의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너 이런 일을 가로막는 이 저주받은 원수 악한 영아, 예수 십자가의 피의 권세 앞에 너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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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 꼭 바른 믿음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의 만찬 행합니다. 주님께서 피 흘려 죽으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자기 살을 찢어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산다고 가르쳐 주신 우리 예수님을 감사하며 기념하여 주의 만찬에 참여하게 하시고, 진실한 고백으로 내가 평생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겠노라 고백하며 하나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주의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를 먹고 마시니 이번 추석에 한 사람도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마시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한 구절 읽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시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아멘.